아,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원텍 진행 상황 간단히 체크해보는 영상 어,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지난주까지 원텍 이 그 일, 이큐 컨센 하회 기대감으로 실망감으로 주가가 엄청 떨어지다가 금요일에 좀 올랐잖아요. 거래량도 많이 터지고. 그래서 브라질 대리점 계약이 이제 발생을 했어요. 올리지오가. 그래가지고 바로 이 소식 때문이죠. 그래서 올리지오 이천 세트 삼천억 원어치를 브라질 대리점이랑 공급하기로 엠오큐를 맺었다라는 소식 때문에 어, 어쨌든 브라질 올리지오 승인이 아직은 안 나고 있지만 승인이 날 거라고 모두가 다 합리적으로 생각하니까 이런 대리점이랑 계약도 맺고 뭐 이랬을 거잖아요. 그래서 올리지오 승인이 금방 나겠다라는 기대감도 생긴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 삼천억 수출이라는 게 사실 제가 볼 때는 어제 하루 상승하고 끝날 만큼 그렇게 간단한 금액이 아니에요. 지금 작년 원텍이 매출이 한 천삼백억이 안 되게 나왔거든요. 오 년 동안 삼천억 원은 일 년에 매출이 육백억씩 이제 add up 된다는 건데, 지금 기존의 원텍에서 발생하는 매출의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매출이 이 대리점이랑 이 올리지오 계약건 하나만으로만 오 년 동안 발생을 한다는 건데, 이거는 좀 큰 기대감을 이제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. 물론 이게 엠오큐니까 오 년 동안 삼천억 원어치 수출에 강제성이 부여된 건 아니에요. 예, 뭐 하지만 앞으로 이게 이제 조금씩 현실화가 된다면 확실히 뭐 기대감이 더 붙을 수 있겠죠. 그리고 이제 키움에서 신민수 연구원 리포트가 나왔는데, 저는 이분이 그리고 저는 원텍을 좀 제일 잘 커버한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래서 요약을 해보면 어, 이큐 실적은 매출 삼백억, 영업이익 백억 정도로 컨센 대비 둘 다 하회할 걸로 연구원분도 전망을 하더라고요. 국내 장, 장비 판매 상황이 일 분기처럼 어렵겠지만 해외 쪽, 이 태국을 중심으로 한 해외 수출 데이터는 월간 기준 역대 최고치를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저희 view랑 똑같죠. 국내 안 좋고 해외는 너무 좋다. 해외는 성장세가 계속 계속 올라가고 있다 라는 거고, 기대할 부분으로 이제 삼 큐에는 올리지오 소모품 팁 해외 대규모 발주가 예상이 되고, 올리지오 X 브라질 허가 획득과 더불어서 이번에 대리점이랑 맺은 그 엠오큐 물량 출하도 예상을 할 수 있고, 브라질 파트너십 본격화, 뭐 태국항 매출액 지원분 인식 등등으로 삼 큐부터는 뭔가 본격적인 성장 모멘텀이 붙을 수 있다라고 보시더라고요. 어, 역대 최고치를 찍었다던 해외 수출 데이터를 한번 보면, 이게 지금 관세청 수출 데이터인데 태국 법인의 성장세는 진짜 엄청 가파른 것 같아요. 지금 법인 설립하고 반년밖에 안 지났는데 허가 획득하고 반년도 안 지났죠. 허가 획득하자마자 바로 수출이 막 이렇게 계속 급증하는 상태예요. 지금 벌써 뭐 두 배 넘게 올랐죠. 그래서 이렇게 가파르게 성장을 하고 있다, 태국 향해서. 저희도 주간에 이제 간단히 메모로 남겨드리긴 했는데 수출 데이터를 정리를 해보면은 굉장히 좋아요. 라비앙만 봤을 때 전년 대비 유월만 비교해도 뭐 한 오백만 불 정도 더 나왔고, 올리지오도 뭐 한 사백만 불, 팁도 뭐 한 사백만 불 넘게 이렇게 올라가는데, 요거 데이터를 이렇게 증가율로 보면 이게 지금 금액 기준이고 이 선적 중량 기준이에요. 금액으로는 라비앙이 유월 한 달 동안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더 수출됐고, 올리지오도 사십사 퍼센트, 소모품 팁도 이십오 퍼센트 정도 더 수출이 됐습니다. 이거 유월 한 달만 보는 거고 일 년 반기 누적으로 봐도 라비앙은 저희가 올해 조금 미진하다고 했잖아요. 라비앙은 오 퍼센트 정도 지금 감소를 했는데 올리지오랑 소모품 팁은 누적으로 봐도 전년 대비 오십오 퍼센트, 이십육 퍼센트 수출이 성장했다라는 거고, 또 좋은 포인트가 하나 보인 게 지금 뭐 금액으로 보나 중량으로 보나 추세가 비슷해야 데이터가 말이 되잖아요. 근데 지금 라비앙이랑 올리지오는 비슷한데 이 팁을 보면 금액으로는 전년 대비 뭐 한 이십오 퍼센트, 육 퍼센트 정도 많이 올라갔는데 중량 기준으로는 전년 대비 감소했어요. 그러니까 이 말은 적게 수출했는데 돈은 더 많이 들어갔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팁이 더 비싸졌거나 아니면은 더 고마진으로 지금 수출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뭔가 좀 추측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이죠. 그래서 이 부분도 뭐 좋은 부분으로 저는 좀 보였고,
좋은 건가요, 근데? 일단 뭐 물량이 올라가는 게 저는, 저는 더 좋다고 해석하는데 가격은 뭐 일시적인 요인이 있을 수도 있는 거.
그 부분은 그럴 수도 있네요.
네. 근데 이제 사실 소모품 같은 경우는 올리지오 매출의 그 이후에 나타나는 매출이기 때문에 약간 후행지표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.
그렇죠. 네, 그쵸. 후행지표죠.
그래서 어쨌건 올리지오가 잘 팔렸으니 소모품 팁도 앞으로도 중량 기준으로도 상승할 거라고 생각해서 이게 뭐 크게 안 좋은 데이터라고 생각 안 하지만 근데 가격만 오른 게 뭐 좋은 거냐, 이제 그거에 대해서 조금 의문이 조금 있어서 여쭤봤습니다.
그쵸. 어, 뭐, 네. 어, 그러게요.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. 그쵸. 어쨌든 큐오큐 물량, 물량 자체가 늘어나는 게 가장 좋은 그림이긴 하니까 수출 데이터는 한 요 정도 계속 성장을 잘 해나가고 있다. 키움 리포트에서 하반기 실적 모멘텀 기대해 볼 만한 부분 다시 한번 보면 반전의 실마리는 하반기부터 라고 생각을 한다. 이십 배를 적용해서 목표 주가를 이렇게 저-, 제시를 했는데 지금 기준으로는 어제 기준으로도 제가 보니까 피이알이 아직 십오 배 정도 수준이에요. 그러니까 아직 위에 룸이 많이 남아있고, 그래서 브라질 올리지오 X 허가와 판매를 맡을 현지 대리점 스킨텍과의 오 년 엠오큐 이천 대 계약을 맺었다. 제일 처음에 말씀드린 그 계약이죠. 그 이천 대라는 게 매출로는 삼천억이고 오 년간 쪼개면은 연간 육백억 add up이 되는 부분인데, 지금 해외 전체에서 발생하는 매출이 한 육백억 정도거든요. 그러니까 이 올리지오 X 요 기계 한 건, 이 브라질 대리점 하나랑 요 기계 한 건으로 해외 매출 전체에 대한 부분이 지금 다음부터 이제 add up이 될 거다. 그러니까 엄청나게 규모가 큰 계약은 맞죠. 그리고 기존 파트너사 매드시스템과의 라비앙도 지금 저희가 라비앙 투 제품이 곧 출시된대요. 그래서 이 라비앙 투 제품 출시와 다른 레이저 장비들도 이 메드시스템이랑 이번에 추가로 계약을 좀 맺고 왔다고 하더라고요. 원텍이 올리지오만 파는 게 아니잖아요. 라비앙, 그 다음에 곧 출시될 라비앙 투, 그 외에 뭐 피코케어라든지 등등 다른 기계들도 이 기존의 파트너사와 추가로 이렇게 납품하기로 계약을 좀 하고 왔다고 하더라고요. 하이프 장비, 울트라스킨 타이탄도 피사와의 뭐 대리점 계약을 앞두고 있다. 그러니까 확실히 하반기에 더 수출과 직결된, 직결될 수 있는 그런 모멘텀들이 많이 붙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하반기가 긍정적으로 보여지는 부분이고, 여전히 지금 이미 뭐 컨센도 악화될 대로 악화돼서 더 반영될 악재가 사실 하반기 되게 제한적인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하반기는 이러한 추가되는 계약건들, 그 다음에 그 계약건들이 실제로 이행되면서 찍히게 되는 그런 실적 개선세를 이제 보게 되면서 뭔가 좀 주가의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
그 저도 뭐 드는 생각이 일단 최대한 뭐 안 좋은 쪽에서 생각해보면 저게 이천 대가 다 안 팔릴 수 있잖아요.
안 팔릴 수 있죠. 예.
적어야 아까 말씀 주신 대로 맞아요.
강제성이 있는 건 아니니까.
강제성이 없는 거니까 최대한 좋게 어, 이천 대 못 팔 것 같아도 이천 대로 이렇게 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
그렇죠.
그래서 장기적으로 예를 들어 오 년 동안 이천 대 못 팔았다. 이건 악재겠지만 적어도 처음에는 신제품 출시 효과가 있으니까 처음 정도에는 저 수준을 당연히 이제 월할, 월할한 수치겠지만 만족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그에 따라서 실적 모멘텀이 있을 수 있다는 기대에 저도 동의가 되는 부분입니다.
한번 이제 지켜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하반기에도.